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태극기 집회에 참가하는 애국 국민들의 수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겨울의 문턱에 들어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일 토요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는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드는 애국 국민들의 수가 지난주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늘어났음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태극기 집회를 주최하는 단체 수도 늘어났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날 오후 한 시 반부터 어둠이 깔리기 시작한 오후 다섯 시 반까지 서울 광화문 일대와 덕수궁 대한문 앞 그리고 서울역 광장까지 태극기 물결을 따라다니며 태극기와 성조기를 자랑스럽게 흔들며 거리를 행진하는 애국 국민들의 당당한 모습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그분들의 순수한 열정을 보았습니다. 동화면세점 앞과 덕수궁 대한문 앞은 평소보다 훨씬 많은 애국 국민들이 모였고, 서울역 광장은 광장 일대는 물론이고 서울역을 올라가는 계단까지 태극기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이날 태극기 집회를 주관한 단체는 대한애국당을 비롯하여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일파만파 애국자 총연합, 한국교회연합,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인 모임, 자유애국 국민총연합, 박근혜 대통령 지킴이, 자유대한연대 등 기존 단체뿐만 아니고 자유대연합이라는 단체가 교보문고 앞에서 새롭게 집회를 시작하였고, 케이티 광화문 빌딩 앞에는 태극기 군대라는 단체도 등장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공산주의자라고 지목한 고영주 변호사, 문재인 대통령을 여적죄로 고발한 도태우 변호사, 자유한국 발행인 곽성문 전 의원, 배병휴 전 매일경제신문 논설주간, 김은구 서울대 트루스포럼 대표 등은 이날 태극기 집회에서 문재인 정권 퇴진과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쳤습니다.
내년 사월 십육일까지 대법원이 판결을 못 내리면은 그 날짜로 석방이 되도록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짜리 기결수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대법원 구속 연장할 필요도 없고 그냥 지금부터 이 년 동안 재판 질질 끌어도 못 풀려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미결수기 때문에 뭐 연두색 그 수의를 입고 계신데 기결수가 되면 옷 색깔이 바뀝니다. 파란 색깔로 바뀌고 구치소에서 교도소로 이감을, 그걸 이감이라고 합니다. 이감을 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법조계의 여러 사람들은 관행으로 이감을 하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만일 이 악랄한 놈들이 꼼수를 써서 기결수라는 이유로 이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그래도 안양교도소 그 옆에 있습니다. 안양교도소에는 그래도
문재인을 즉각 체포하라! 공산주의자 문재인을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만들고 우리의 진정한 대통령을 기획 탄핵시킨 장본인은 바로 국회입니다. 국회가 엄연한 여적죄를 저지르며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깨뜨리고 유엔의 대북 제재 결의안도 위반하며 대한민국을
정권을 몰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두렵습니까? 여러분, 무섭습니까? 우리 애국 국민들은 뭉치면 합니다. 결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방한하는 그날, 답방하는 그날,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김정은 처단을 위하여 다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전쟁을 일으킨 장본인들, 우리 민족을 몇백만 굶게 죽게 하는 그 인권 퇴학의 나라, 그들은 대한민국의 주적입니다. 그들은 인권도 없고 도덕도 없고 정의도 사라진 악의 소굴입니다. 악의 소굴에 우두머리 김정은이 오면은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그를 처단해야 합니다. 태극기의 깃발로 김정은을 처단하자. 여러분, 이제 마음의 준비를
태극기 물결의 거대하고 웅장한 힘은 서울역에서 시청 앞 광화문에 이르는 서울의 중심가를 태극기와 성조기로 뒤덮은 거리 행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 시청 앞과 광화문 일대는 오후 세 시 반부터 태극기 혁명 국민운동본부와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등이 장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네 시 십 분부터는 대한애국당 당원들과 애국국민들 그리고 일파 만파 회원들로 구성된 태극기 물결이 광화문 일대를 시간을 두고 점령하였습니다. 겨울이라 오후 다섯 시가 되자 서울 도심에는 어둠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도 태극기 물결의 도도한 흐름을 가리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우리 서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은 경제 파탄으로 하루하루 피눈물 흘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이 경제 파탄으로 이어가고 있는데 마치 대한민국 대통령인 사람이 마누라 손잡고 기도하는 나라 체코슬로바키아에 가서 놀고 묵고 자고 사진 찍고 개생쇼를 합니다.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이게? 우리 국민들이 힘들게 대선된 세월호 우리 나라에서 마누라 손잡고 사진 찍고 맛있는 식사를 하는 것이 아이 집회를 다 열어놨다. 총선에 나면
박근혜 대통령님 우대 석방, 대한애국당 외교 탐사, 안보 탐사, 군사 탐사, 경제 탐사, 교육 탐사, 탐사
서울역으로 나와요.
김정은이가 변했습니까? 김정은이가 변했어요. 마음도 거짓말을 생각했다고 해서 국민들이 속이고 있는 김정은 정권이 정답이라는 거 이거.
이날 태극기 집회에는 워마드 회원 이백여 명이 서울역 광장의 집회에서 그 서울역 광장의 집회에서부터 참가하여 광화문 거리 행진에 동참하였습니다. 워마드는 과격하고 극단적인 남성 혐오주의자 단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워마드 회원들은 검은색 패딩과 검은색 모자, 그리고 선글라스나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지난주부터 대한애국당이 주최하는 태극기 집회에 동참하고 있는데, 저는 이들의 행동을 지난주부터 유심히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워마드 회원의 리더에게 제 명함을 건네주고 인터뷰 요청도 하였습니다. 워마드 회원들이 외치는 구호가 달 지고 혜 뜬다입니다. 달 지고 혜 뜬다. 달은 문재인 대통령의 문, 문을 영어로 의인화한 것이고, 해는 박근혜 대통령의 이름 끝자인 해를 의인한 것입니다. 달 지고 혜 뜬다. 워마드 회원들은 리더의 지시에 따라 질서정연하게 행동하였습니다. 제가 옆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지만 과격하지 않았습니다. 워마드 회원들은 단체의 리더가 박근혜라고 외치면 청와대로 혹은 밝은 해, 박근혜 하면 밝은 해라고 화답하였습니다.
맹공, 이 맹공, 우리 대한민국은 맹공하면 사망보고 승리, 정상 협상하면은 심판의 대상. 맹공 진리가 나타났습니다.
국민선동 사기 탄핵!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달이 지고 해가 뜬다!
박근혜를 청와대로!
서울역에서 출발한 대한애국당의 태극기 집회는 시청 앞과 광화문 광장을 한 바퀴 거리 행진한 뒤 오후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무렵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자진 해산하였습니다. 만약 이들이 본격적으로 문재인 하야를 요구하며 청와대 앞까지 진출하여 청와대를 에워싼다면 그 폭발력을 누가 저지하겠습니까? 문재인 정부가 이 거대하고 도도한 태극기 민심을 언제까지 외면할 것입니까? 태극기가 대통령을 끌어내릴 수도 있다는 그 태극기 혁명의 열기가 날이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기분도 좋았습니다. 한 네 시간을 광화문 일대를 걷고 나니까 엔도르핀이 펑펑 솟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